막걸리를 흔들며. 안호. 언제나 가장 익숙한 단어는 허기보다 취함이었다. 가슴 한가운데 우그러진 양재기 하나쯤 품은 사람들, 어둠이 내린다. 그리고 가을 서리 같은 술시. 낮이 밤보다 밝다는 것 진실 아니다. 어두워질수록 더 선명해지는데 취하면 잊혀진다는 말 또한 진실 아니다. 멀어질수록 얼굴은 더 가까이 오는데 오늘 역시 내 것 아니다. 누군지 기억나지 않는 낯선 전화번호처럼 저장되어 가고 있을 뿐. 어둠조차 반겨주지 않는 일그러진 조각달. 각진 턱 밑으로 다가오는 하얀 무려울. 텁텁하게 경계되어진 공간. 가라앉은 자나 떠있는 자나 서로를 기억조차 않는다. 고별이란 그런 것. 섞이는 것과 합치는 것이 다르듯 떠나지 못한 상처를 어루만지는 목 쉬며 부르짖는 건배 같은 것. 가슴은 주먹이 묻고 배는 손바닥에 답하며 버릇처럼 흔들어대는 생각. 이제는 누군가 나를 부른다. 앞뒤로 흔들면 그네가 될 수 있을까? 길 떠나면 나그네라 할 수 있을까? 심장은 뛰고 있다. 그러니 살고 있다 말해도 될까? 가라앉거나 떠오르거나 순장되는 꿈속일 뿐. 흔들고 흔들리며 만나는 또 하나의 여로.